제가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고 그 극한의 상황을 견뎌낼 수 있나? 오늘 준비한 극한의 상황은 얼음물, 뜨거운 물, 패대기. 오, 뭐야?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풍산개TV의 풍산개입니다. 풍아. 제가 진짜 오랜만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협찬이 뭐냐면 바로 이건데 염장지렁이에요. 그런데 이 협찬받은 염장지렁이를 그냥 제가 막연하게 좋다, 뭐 이런 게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제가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고 극한의 상황을 견뎌낼 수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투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염장 미끼를 왜 쓸까요? 저는 한 두 개 정도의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휴대성, 그리고 두 번째, 캐스팅 시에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염장 미끼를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희가 캐스팅을 했을 때 100m, 뭐 많이 하시는 분은 150m 이 정도가 캐스팅이 되는데, 그때 이제 미끼 부분에 걸리는 부하가 상당히 크잖아요. 그래서 아마 150m를 생미끼 머리깨기로 해서 빠지지 않고 던지기가 더 힘들 거예요. 그렇게 던지면 막 지렁이가 막 하늘로 이렇게 날아가죠. <laughs> 그런 이유에서 조금 더 질긴 염장 미끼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해볼 테스트 세 가지, 얼음물, 뜨거운 물, 패대기, 얼마큼 바늘에서 이탈이 안 되고 잘 버티나 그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그래도 이게 광고인데 <laughs> 시작하기에 앞서 제품 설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이버에 하늘가게 혹은 쫀쫀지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지렁이 제품은 총 4가지로 돼 있어요. 이 청개비, 참갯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3가지 타입인데 생활낚시형, 일반형, 그리고 대물형으로 돼 있어요. 야, 이 대물형은 사이즈가 상당히 좋네. 어쨌든 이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틸 수 있겠니, 니네? <laughs> 일단은 청개비 상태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 있어요. 제일 긴 거 2마리. 청개비는 얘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참갯지렁이 혼무시죠. 이 대물용이 진짜 궁금하다. 진짜 크다. 두 마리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제 대물용인데 사이즈가 아무리 그래도 염장 제품인데도 이 정도의 컨디션이 나오네요. 이제 그러면은 실험용으로 이 두꺼운 애들 두 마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랑 혹시 모르니까 중간 사이즈는 스킵을 하고 제일 작은 사이즈인 이 생활낚시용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청개비, 대물형 참갯지렁이, 그리고 생활낚시형 참갯지렁이, 이렇게 세 녀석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테스트 패대기 <laughs> 준비가 됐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실험을 할 거냐면 그냥 여기다 한번 때려 볼게요. 얘 먼저 저기 잠깐 나와 있어. 청지렁이 패대기. 오, 뭐야, 돌이야 뭐야. <laughs> 다시 한번. 오, 겁나 세요. 아직도 안 부러졌어.
많이 아팠겠소.
한 번 더. 이게 어느 정도 버티는지 보시면은 상태가 굉장히 괜찮습니다. 청지렁이는 일단은 버텨냈어요. 그 다음은 이제 좀 강한 녀석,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대물형 참갯지렁이죠. 얘 한번 해볼게요. 헛방이 났으니까 한 번 더. 오케이. 네 번을 때렸는데 상태가 괜찮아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이 부분이 약간 까지긴 했는데 까진 거 빼고는 괜찮네요. 예, 좀 가장 불안한 생활낚시형 참갯지렁이 패대기 하겠습니다. 저는 얘는 찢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안 찢어졌어요. 한 번 더 해볼까? 야, 야, 야. 오, 겁나게 셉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어지간한 캐스팅에서는 일단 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검증이 됐어요. 그럼 이제 바로 다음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랑 세 번째 테스트가 남았는데, 얼음물이랑 뜨거운 물에 담근 후에 상태를 볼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극한으로 하기 위해서 얼음물에 먼저 5분을 담궜다가 빼서 바로 뜨거운 물에 5분을 담근 후 꺼내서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얼음을 사왔는데, 어우, 차가워요. <laughs> 네, 보시면은 11시 50분이 됐죠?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얼음물이 조금 덜 차갑긴 한데 바다 수온이 이거보다 차가울 때 낚시할 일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넣어놓고 5분 있다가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 50분이니까 11시 55분에 한번 꺼내서 상태를 볼게요. 55분이 됐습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제일 두꺼운 애부터. 지금 물렁물렁한 상태가 됐어요. 질감이 생각보다 괜찮고 좀 단단합니다. 얇은 애 같은 경우에도 아직 당겨봐도 끊어졌다. 얇은 애는 끊어져 나갔어요. 다시 큰 애를 한번 당겨 볼게요. 큰 애는 당겼을 때 당기니까 끊어져 나갔다. 얘도 얼음물에 한번 들어가니까 강한 힘에는 끊어져 나갔습니다. 세 번째 얘 같은 경우도 이 정도 강한 힘을 주면 끊어져 나가네요. 그럼 이제 이거를 바로 뜨거운 물에 넣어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지렁이를 넣고 뜨거운 물 끓여왔거든요. 뜨거운 물에 담그고 5분 있다 상태 한번 볼게요. 이거 뜨거울 것 같다. 57분입니다. 12시 2분에 한번 볼게요. 네, 12시 2분이 돼서 꺼내 볼게요. 이거는 뜨거운 물이라 살짝, 어휴, 얘가 익었네. 여기서 꺼내서 키친타올에 닦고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뜨거워. 지금 막 뭐가 나왔어요. 근데 상태가 이제는 끊어져 나오네요. 대물 나왔고 작은 사이즈도. 또 생각을 해보면 이게 뭐 평생 여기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마지막으로 일반 청개지렁인데, 오, 아직도 이거 보세요. 오, 텐션이 상당해. 머리 부분이 끊어져 나오긴 했는데 이 자체의 텐션이 아직도 상당히 남아 있습니다. 이건 아까 참게지렁이죠. 오, 아직까지 엄청 땡땡합니다. 느껴지시나요? 이 땡땡함이? 어쨌든 생각보다 잘 버텨줘서 깜짝 놀랐네요. 이거는 정리를 하고 한번 총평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잘 버티네요. <laughs> 아니, 제가 이거 협찬을 받을 때 이 판매자분께서 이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마음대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를 해주셨고, 그래서 뭐 패대기나 얼음물, 뜨거운 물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볼 수가 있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투낚시에서 염장지렁이를 사용하는 이유가 휴대성과 이제 캐스팅 시에 미끼가 이탈되지 않는 거 두 개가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만한 제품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테스트를 맘대로 하게 해주신 <laughs> 이 제품을 협찬해 주신 하늘가게 사장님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한 이유가 있는데, 저도 뭐 그렇게 채널이 큰 건 아니지만 어쩌다가 협찬이 한두 개씩 들어와요. 근데 그거를 그냥 제가 받아서 그냥 나가서 한번 써보고 좋다 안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어쨌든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한테 좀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혹여나 제가 이 이후로 또 협찬이 들어와도 무조건 좀 하드하게 테스트를 해볼게요. 봐주지 않겠다는 거죠. <laughs> 아, 협찬 안 들어올 것 같다. <laughs> 어쨌든 오늘의 이 염장지렁이 참교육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